최근 파이코인 시세 급락. 이천이십오 년 오월 중순 파이코인은 이십사 시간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여 영 점 육구 달러까지 급락하는 등 단기적으로 큰 폭의 가격 하락을 겪었습니다. 이로 인해 커뮤니티 내에서는 불만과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시세 하락의 주요 원인으로는 시장 불확실성, 토큰 언락, 잠금 해제, 이슈, 그리고 프로젝트의 투명성 부족에 대한 우려가 지적되고 있습니다. 투명성 논란과 규제 요구. 최근 만트라 오엠 토큰의 극단적 폭락, 한 시간 만에 구십 퍼센트 하락 이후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파이 네트워크, 피아이 네트워크 등 주요 프로젝트의 투명성 강화와 엄격한 규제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파이코어 팀, 피아이 코어 팀, 피씨티이 정보 공개와 투명성 측면에서 여전히 부족하다고 지적하며 커뮤니티 신뢰 회복을 위해 보다 명확한 로드맵과 실질적 생태계 확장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커뮤니티와 생태계의 대응. 파이코인 커뮤니티는 약 육천만 명에 달하는 대규모 사용자 기반과 꾸준한 실용성 확대, 점 피이 도메인, 디에이피피, 체인링크 등과의 연동, 그리고 느린 토큰 언락 정책을 바탕으로 장기적 성장 가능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초 파이코인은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 가까운 가격 반등을 기록하며 일 점 이사 달러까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기술적 반등 신호와 함께 오월 십사 일 예정된 컨센서스 서밋 등 대형 이벤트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거래소 상장 및 향후 전망. 파이코인은 주요 글로벌 거래소 상장 루머, mainnet 정식 출시 로드맵 공개 등 굵직한 이슈를 앞두고 있어 단기 급락을 몰락으로 단정하기엔 이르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다만 시장에서는 여전히 가격 조작 가능성, 중앙화 거래소 씨이엑스 연계 리스크, 파생 상품 상장에 따른 변동성 확대 등 다양한 우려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결론. 파이코인은 최근 시세 급락과 투명성 논란으로 몰락 우려가 제기되고 있으나 대규모 커뮤니티와 실용성 확장, 주요 이벤트에 대한 기대감 등으로 단기적 반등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직 프로젝트의 근본적 몰락으로 보기엔 이르며 향후 mainnet 정식 출시, 거래소 상장, 생태계 실질 성장 여부가 중장기적 성패를 가를 핵심 변수로 평가됩니다.